안녕하십니까, 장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프랜차이즈를 이제 창업을 할 때 정말로 꼭 신경 써야 될 부분, 핵심적인 부분 2편인데요. 보통 상권을 이제 어느 상권에 들어가야 될지를 몰라서 본사에 가서 이제 상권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죠. 근데 상권을 물어보는, 이제 본사에 가면 본사에서 어느 상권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옛날에 영업을 할 때 손님이 오면 어느 상권 어느 상권이 좋다고 얘기하는데, 기존에 있는 상권들 중에서 이미 좋은 자리가 좀 들어가 있는 경우는 상권을 얘기할 때 영업팀장 입장에서는 어떤 특정 지역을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상권을 약간 포장해서 그쪽으로 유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권을 알아볼 때 본사에 가서 본사 팀장한테 알아볼 게 아니라 기존의 점주한테 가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기존의 점주는 자기가 장사를 직접 오픈해서 해보니까, 아, 이제 다음에 만약에 오픈하면 나는 이러한 상권에 들어가야지 하는 게 머릿속에 그려져 버립니다. 그 정보를 빼오는 게 가장 핵심적인 건데, 초보들은 이제 못 모르고 본사 말을 그대로 믿고 본사를 너무 신뢰하는 나머지 본사 팀장이 지정해주는 자리를 그냥 계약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브랜드에서 매출이 제일 잘 나올 만한 자리의 상권을 본사의 팀장한테 물어보는 것보다도 기존의 점주들 2명 정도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한 정보를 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권을 프랜차이즈를 오픈할 때 상권을 물어볼 때 절대 본사를 믿고 오픈하지 말고 기존의 점주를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찾아가서 정말 돈을 얼마를 주더라도 그 사람하고 2시간, 3시간 정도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이 만약에 다시 오픈한다면 어느 상권에 들어갈지를 정보를 캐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저도 영업팀장 할 때 어떤 특정 지역을 넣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쪽의 상권을 포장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다 유도하는 경우가 저도 많았습니다. 영업팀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쪽에 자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쪽을 포장해서 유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사를 믿지 마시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프랜차이즈 팀장들이 보면 좀 욕하겠는데, 그렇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초보 창업자들 인생에 한 번의 첫 창업이 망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기존 점주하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권은 누구한테 물어보느냐? 본사의 말을 믿고 오픈할 게 아니라 기존의 점주한테 물어봐서 점주가 다시 2호점을 한다면 어느 상권에 할지를 물어보고 그 정보를 캐는 게 핵심이다.
이거를 명심하시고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랜차이즈를 하면 가맹비다, 물류비다, 그 다음에 기타 비용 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프랜차이즈 회사를 운영할 때 보면 처음 조건에서 점점점 조건이 바뀝니다. 프랜차이즈 100명, 200명을 오픈하고 난 다음에 처음 오픈한 사람과 나중에 오픈한 사람 투자 금액을 보면 좀 많이 다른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비용을 좀 적게 들어갈 수 있는, 어떻게 하면 적게 들어가는지 비용을 기존의 점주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좀 적게 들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본사에 가서 시키는 대로 돈을 다 주고 다 계약할 게 아니라 기존의 점주들한테 물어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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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정보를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좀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본사에 가서 시키는 대로 돈을 다 주고 계약할 게 아니라 기존의 점주들한테 정보를 캐서 조금 적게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물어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비용을 줄이는 것은 지인 소개도 혜택을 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점주가 또 소개했다고 얘기해주면 또 혜택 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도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그 방법도 있고, 물류를 초도 주문할 때 주문을 이렇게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초반에 물류 비용이나 기타 가맹비 및 들어가는 비용들을 최소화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존의 점주한테 여쭈어보고 그 점주가 얘기해주는 정보를 가지고 본사를 대응하게 되면 비용 자체가 조금 줄일 수 있다라는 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기존의 점주들이 좀 정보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비용을 좀 절감할 수 있다라는 그 정보를 가지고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투자 비용 자체가 조금 지혜롭게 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처음 첫 창업이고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이 프랜차이즈 창업을 대충대충 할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의 점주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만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상권이고 비용이고 이러한 부분도 기존의 점주들한테 정보를 캐서 정확한 포인트를 잡으시면 이 프랜차이즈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장코치였습니다.